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상 십일 장입니다. 시월 십일일 역대상 십일 장을 읽는 날인데 십일 장도 사십칠 절까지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읽지는 않고요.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역대상 십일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육백이십칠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루 성을 쌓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요가 이러하니라. 학모니 사람 아들 야소브암은 삼십 명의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들어 한꺼번에 삼백 명을 죽였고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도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세 용사 중 하나이라. 그가 바스담밈에서 다윗과 함께 있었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와서 치니 거기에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가 그 밭 가운데 서서 그 밭을 보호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께서 큰 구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삼십 우두머리 중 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둘람 굴 다윗에게 이를 때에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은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갈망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마시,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이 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고 이르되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이까 하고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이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역대상 십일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역대상 십 장에서는 사, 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의 행적에 대해서 살, 설명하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사울은 실제적으로 사십 년간 통치를 했지만 역대상의 기록은 한 장에 아주 짧게 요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업적들을 소개하기보다는 그가 어떻게 죽여, 죽게 되었는지를 밝히고 그 원인에 대해서 하나님을 좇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신접한 자를 따르는 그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악하게 보시고 심판하셨다. 이렇게 한 장에 정리하는 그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일 장부터는 이제 다윗이 왕위로 올라서 그의 통치가 어떻게 이어지는지 길게 이십구 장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특별히 십일 장에서는 그가 왕으로 오르게 될 때, 왕위를 등극하게 될 때의 모습과 또 그를 왕으로, 왕에 등극하여서 그를 돕는 여러 용사들에 대해서 쭉 설명되고 있습니다. 내용이 길어서 일일이 다 설명은 좀, 좀 제한이 되지만 핵심적인 위주로, 핵심 내용, 핵심적인 내용 위주로 좀 살펴보면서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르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사울이 죽었기 때문에 아, 이제 내가 왕이 되어야겠다라고 스스로 왕으로 오르는 것이 아니라 예, 이스라엘의 온 장로들이 다윗에게 찾아와 왕으로 올라달라 부탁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 내용을 좀 보시면 일 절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다윗이 현재 머물고 있는 이스라엘의 남부 지역, 그러니까 유다 지역의 헤브론이라는 지역에 있기 때문에 그곳에 와서 이렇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입니다. 우리의 가까운 민족이기, 가까운 혈족이기 때문에 왕이 되어 주시오라고 첫 번째 근거를 들고, 두 번째 왕이 되어, 되어 달라고 요청한 근거가 무엇이냐면 이 절 보시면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사울이 왕이 있을 때에도 실제적으로 왕의 역할을 한 사람이 누구인가? 다윗이다. 이렇게 밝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명목상 사울이 왕이었지만 실제적으로 다윗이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출입을 하게 되었다. 이끌었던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두 번째 이유는 하나의 명목상 근거고 실제적으로 왕이 되어달라는 근거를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 하반절에 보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왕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다윗이 당신이 왕, 왕이 될 것이다, 주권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왕으로 올라줄 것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헤브론에 찾아와서 온 이스라엘과 장로들이 모여서 다윗에게 정중하게 요청을 하게 되고 그 요청에 따라서 다윗이 왕으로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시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온 이스라엘 사람들과 또 장로들이 함께 헤브론에 찾아가서 다윗에게 정중하게 요청하게 되고 말씀에 근거하여서 왕으로 세우는 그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절 말미에 있어서도 그 모든 일들이 어떻게 된 것인가 라고 할 때 요약하냐, 요약한 것을 보냐, 보면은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내용이 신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역대기 기자는 강조하고 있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사 절부터 구 절까지는 이제 헤브론에 있는 다윗, 다윗이 헤브론에서 계속적으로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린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옮겨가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으로 옮겨가는 과정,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겨가는 과정은 어땠고 왜 그랬는지 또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사 절 보시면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의 땅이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이랬습니다. 이제 왕으로 올라서 헤브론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여부스 있는 지역으로 간 것입니다. 여부스, 여부스라고도 하고 또 예루살렘이라고 하는데 그 같은 지명인 것입니다. 그곳에 거주한 사람들을 쫓아내기 위해서 이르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부스 사람들이 다윗이 오자 어떻게 표현했는가 오 절 보시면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예, 이 그 성이 아주 견고하고 지형이 요새 같았습니다. 헤브론보다는 지역적으로도 예, 이스라엘 중간에 있을 뿐만 아니라 지형적으로도 요새로 되어 있어서 다른 지역은 다 차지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여부스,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은 차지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전히 여부스 사람들이 그곳에 요새같이 진을 치고 성에 머물고 있어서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서 그곳에 왔으나 너희들은 이곳에 못 올 것이다 이렇게 장담하는 것입니다. 여태까지 아무도 이 성을 공격하지 못했다라고 하면서 여부스가, 여부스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어떻게 그 성을 차지하게 되는가? 육 절 보시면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예, 저 사람들 누구든지 먼저 친 사람은 내 지휘관이 될 것이다, 우두머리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말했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성이 아무리 견고했을지라도 또 지략이 있고 또 용맹이 있었던 요압이 먼저 올라가서 그 성을 차지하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예루살렘을 차지하여 비로소 예루살렘에 다윗이 거하게 되고 그곳이 다윗성이라 이름을 붙여졌다 이렇게 칠 절에 표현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왕위를 오르게 되고 예루살렘에 거하게 되는데 왜 헤브론에 계속적으로 거하면서 그냥 나라를 통치하면 되지 왜 여부스가 살고 있는 그곳에 가서 전쟁을 해서 그곳을 차지해야 되는가? 단순히 지역적으로 중간에 있고 요새 같은 지역이기 때문에 그곳을 차지한 것이 아니라 성경 전체 내용을 보면 그 예루살렘이 갖고 있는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그 예루살렘에 있었던 그 여부스 지역은 아브라함이 자신의 이삭을 바쳤던 모리아산이 있었던 지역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지역에 예수 그리스도가 예표되는 그런 내용들이 있는 것이고, 또 그 예루살렘이 있는 그 여부스 지역이 시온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시온산의 의미가 성경 전체에 있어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다 라는 그런 의미와 또 하나님께서 택하여 놓으신 산성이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차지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또 예표되었던 내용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그 장면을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십 절부터 마지막 사십칠 절뿐만 아니라 십이 장에 걸쳐서 계속적으로 설명되는 것이 무엇인가? 이스라엘에 이제 다윗이 왕이 되었으니까 다윗 혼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을 잘 다스렸더라 이렇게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왕으로 올랐을 때에 수많은 용사들이 그들과 함께했다, 다윗과 함께했다라는 것을 아주 세부적으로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십일 장에서는 다윗과 함께했던 최우선에 있는 세 용사와 최우선에 있는 세 용사보다 조금 못한 세 용사와 또 삼십 명의 용사, 그 내용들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용들이 막 길어서 다 살펴보지 못하고 핵심적인 내용들을 좀 보겠습니다. 십일 절에서 보시면 십일 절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요가 이러하니라 라고 하면서 가장 우두머리 선두에서는 세 용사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첫 번째 사람의 이름은 야소브암입니다. 그래서 야소브암은 삼십 명의 우두머리라 라고 했고 그의 업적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창을 들어 한꺼번에 삼백 명을 죽였다라고 하면서 이름과 그의 업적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우선의 용사 중에 두 번째 사람이 누구인가? 십이 절 보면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도의 아들 에스아, 엘르아살이니 세 용사 중에 하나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세 사람 중에 한 명의 이름은 역대상에는 표현되지 않았지만 사무엘 하에 보면 삼마가 첫째 삼인의 한 명으로 되어서 이 세 용사가 어떤 일을 했는가라고 할 때 다윗이 전쟁 중에 너무 목말랐을 때 그 세 용사가 블레셋 진영에 가서 자신의 왕으로 섬기는 왕이 목마르다 하여서 목숨을 걸고 물을 길러왔던 그 놀라운 장면들을 소개해주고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으면서 다윗을 위해 섬긴 그 모습들을 쭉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야소브암, 엘르아살, 삼마 세 용사에 대해서 이름과 그의 업적에 대해서 소개할 뿐만 아니라 또 다른 또 세 용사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이십 절 이하 이십오 절까지 되는데 이름만 살펴보시면 이십 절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그 세 명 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삼백 명을 죽이고 그 세 명 가운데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 명 가운데 가장 뛰어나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리라 되었습니다. 조금 복잡하지만 첫 번째 말했던 세 명에게는 그 명성과 그 위엄이 미치지는 않지만 그가 한 업적도 대단하다라고 소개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비새에 대해서 설명하고 설명하고 있고 이십이 절에서는 브나야에 대해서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했던 일들을 쭉 소개하고 있는데 좀 건너뛰고 또 둘째 삼인의 마지막 이름은 설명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 이하 보시면 그 세 명의 용사만 있었는가? 그렇지 않고 수많은 용사들이 다윗을 위해 힘썼다라는 것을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 대충 살펴보시면 그 군사 중에 큰 용사는 요압의 아들 아사헬과 베들레헴 사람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히롤 사람 삼훗과 블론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익게스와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십브개와 아호아 사람 일래와 이렇게 하면서 그 명단들을 쭉 밝히고 있고 그 내용들의 내용 중에서 특징적인 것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 삼십일 절에 보면 베냐민 지파에 속한 사람도 있고 사십이 절에 보면 르우벤 사람, 르우벤 자손에 속한 사람도 있고 또 사십육 절에 보면 심지어 모압 사람 중에 용사로서 역할을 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지파의 사람들, 심지어 이방 사람들 중에서도 예, 다윗이 왕이 되는데 용사로서의 역할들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쭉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많은 용사들이 무엇 때문에 다윗을 위하여 힘있게 싸우고 또 용사로서의 역할을 감당했는가? 그것에 대해서 역대기 기자는 십 절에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좀 앞으로 넘어와서 십 절에 이렇게 표현됐습니다. 십 절 보시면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라고 하면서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왕으로 삼았으니, 예, 힘껏 도와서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그랬습니다. 왜 그렇게 했는가? 왜 힘껏 도와 목숨을 바쳐가면서 또 다양한 지파에 심지어는 이방인까지 그를 힘껏 도왔는가 라고 할 때 십 절 말미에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아, 내가 다윗을 좀 도우면 내가 좀 높이 출세할 수 있겠구나, 내가 좀 힘을 얻을 수 있겠구나, 아니면 또 이 나라에서 좀 이름 좀 내고, 내게, 내면서 살겠구나 라는 그런 욕망에 따라서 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이 무엇 때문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충성하고 용맹스럽게 했던 무엇이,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 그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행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삼으셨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또 주권자로서 삼으셨기 때문에 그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충성을 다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에 따라서 우리는 무엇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까? 십일 장에서 여러 이야기가 나오지만 강조되고 있는 표현, 아까 삼 절에서도 보았듯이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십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말씀대로 하였다, 말씀대로 되었다, 말씀대로 하고 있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이 역대 기자의 그런 마음을 우리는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이런 내용을 읽는 자로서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에 있어서 무엇이 중심이 되어야 되는가를 잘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욕심과 내 만족과 내 유익을 위해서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내가 그 일을 한다. 이 정신이 아주 중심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무엇을 행하는 데 있어서 내 욕심과 내 만족과 내 기쁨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을 하도록 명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힘들고 또 어렵고 또는 제한되는 것들이 많지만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희망하는 마음으로, 소망하는 마음으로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가 비록 굳은 일이고 힘든 일이고 어려운 일이지만 말씀이 그렇기 때문에 내가 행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자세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수많은 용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기 위해서 다윗을 위해 섬기고 또 봉사했던 그 모습을 따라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근거해서 행하는 것이 되어야 될 것이고, 또한 십일 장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또 한 가지 생각해 보면 다윗이 혼자 주권자로서 왕으로 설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다윗이 그렇게 이스라엘 나라를 전체를 통일하기 위해 또 다스릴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을 도왔던 수많은 용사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물론 용맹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을 좇아 순종하려고 하지만 혼자 그 여부스의 예루살렘의 견고한 성을 쳐들어가서 전쟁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와 함께하는 수많은 용사들이 목숨을 바쳐가면서 희생하면서 그 일들을 함께 해야지 그것을 가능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대하는 자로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어떤 한 사람이 힘을 내어서 그 일들을 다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일들을 함께 도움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또 함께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줄 알아. 주님의 공동체가 온전히 서고 주님의 나라가 온전히 서는데 힘을 다하고 또 목숨을 다하고 수고와 헌신을 다해야 함께 설 수 있다는 것을 잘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손님으로 있지 말고 객으로 있지 말고 내가 주인이다. 크고 작은 일들을 기쁨으로 섬기고 또 봉사하는 것을 통하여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올바로 설 수 있다. 주님의 나라가 온전히 설 수 있다 생각하면서 힘있게 잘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공동체가 힘있게 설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늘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에 힘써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 중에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강성해졌다라는 표현이 구 절에 이렇게 표현되는 것입니다. 구 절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하여 강성하여 가니라. 점점 강성하여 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수고하고 또 노력하고 또 애쓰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간다 라고 된 것입니다. 우리가 강성해질 수가 있는 것은, 더 힘있게 낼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힘과 노력과 열심 그것 넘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지만이 강성해지는 것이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쓰고 여러 가지 발버둥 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강성해질 수가 없고 번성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지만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는 생각들을 가지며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기에 힘쓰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오늘 하루 또 남은 한평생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사울의, 사울이, 사울에 이어 다윗이 왕위에 오르고 여러 용사와 함께 이스라엘을 세우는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 또한 내 생각과 판단대로만 살아갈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잘 분별하여 그 뜻대로 살아가기 힘쓰고 오직 강성의 비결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것인 줄 알아 주님과 동행하기에 힘쓰는 자 되게 하여 주옵시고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주님의 공동체를 위하여 함께 사람을 세우기에 힘쓰며 내 자신 또한 주님의 공동체를 위하여 헌신하고 수고하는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시월은 감사의 달로 보내고 있습니다. 비록 내가 원하는 대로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았을지라도 주님의 신실하심이 영원한 줄 알아 내게 필요한 것으로 인도해 주시고 또 채워주실 줄 믿고 감사하는 마음을 더욱더 갖게 하여 주시며 이러한 삶의 자세가 한평생 지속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생활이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는 여러 성도들 있습니다. 주님 지켜주셔서 건강하게 잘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아이의 임신과 남편의 사업을 위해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 응답해 주시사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는 수요 성경 공부 시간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